반갑습니다. Blue sun 나왔습니다. 오늘은 뭐 이 잘 안 보이는 아이템인데 RADIUS 43. 아, 좋은데 요게 이제 다들 아시다시피 오래된 구형들은 체크밸브 조립할 때 이제 납링을 안 넣고 뭐 뭘로 조였는지 안색이 아주 강하게 잘 조였어요. 멀리서 옛날에 제가 살던 동네에서 왔는데 요거 이제 한번 열어볼까요? 요게 이제 이렇게 되고 쭉 빼서 한 마리가 이렇게 얹어지는데, 얘는 옵티머스 111 그 슬라이딩 버너 이런 거하고 비슷하게 여기 체크밸브를 빼다가 실패하면 빠꾸탭이 부러지거나 드릴날이 부러지거나 하면 여길 납땜으로 해놓은 게 아니라 뺄 수가 없어요. 그냥 이 버너 자체가 잘못되면 아웃될 수가 있어요. 아웃. 그래서 이제 뭐 난이도도 있고 이런 거 이제 귀한 버너다 보니까 굉장히 좀 세심히 신경을 써야 되고, 부러지면 안 돼요. 그냥 부러지면. 그래서 웬만하면 빠꾸탭 안 부러지는 큰 걸로 가야 돼요. 구멍을 조금 더 확장을 해서. 그래야지 뭐 빠꾸탭이 거기 툭 부러져갖고 박히면 여기가 동용접이 돼 있어가지고 절대 떨어지지 않아요. 웬만하면 연료통 다 뭐 망가지거나 뭐 이럴 정도지. 그래서 요걸 이제 뭐 하시던 분이 아무리 돌려봐도 안 풀린다고 해서 제가 한번 연료통을 한번 분해해서 너무 어디로 나와야 돼? 얘도 빼야 되네. 여기가 걸려있어. 얘가 빠져야 되는데.
얘는 뭐 빼는 것부터가 연료통을 뺐고요. 체인도 달려있고, 이 안에를 한번 보면 머리가 살짝 살아는 있는데 이미 뭐 거의 돌아간 거나 아직은 좀 돌아가지는 않았어요. 돌아가지는 않아서 이게 풀리면 좋은데 좀 충격을 살살 줘서 오일이 좀 스며들어서 가면 좋은데, 자, 한번 이게 뭐 어차피 나사가 꽉 물려 있어서 뭐 들어간다는 거는 거의 불가능한 얘기 같고, 돌려보고 돌아가면 빠꾸탭 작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는 수리 의뢰하신 분이 원단을 보내주셔서 제가 좀 박음질을 좀 해서 그렇게 했는데 한번 돌려보겠습니다. <laughs> 제가 힘이 없는 건지 이게 뭐 두 분이 돌리셨다고 그러는데 꿈쩍도 안 합니다. 한 번 더 살살 달래보고, 한 번 더 돌려봐서 머리가 돌아가든 풀리든 둘 중에 하나를 한번, 아유, 잡기도 이게, 여기 이렇게 돌려갖고는 꿈쩍도 안 하는데 머리도 안 돌아가네요.
어우, 머리도 안 돌아가고. 자, 이제는 일단 뭐 돌아가야지, 머리가 돌아갈 때까지는 한번 풀어봐야 되죠. 공구를 한번 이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공구. 여기 한번 물려서 자, 이제 뭐 누가 이기나 이제 한번. 자, 과연 이렇게 물려서는 안 되네. 더 나와야 되는데. 얘가 자, 물렸는데 돌려보겠습니다. <laughs> 머리가 돌아갔죠? 네. 역시 자, 힘으로 뭐 돌리니까 머리가 돌아가고 풀리지가 않아요. 이제 뭐 빠꾸탭을 들이대야 되는데, 이게 빠꾸탭 구형. 요건 이제 빠꾸탭 가이드봉이죠. 뭐 바뀌었어.
꽂고 잘 돼야 될 텐데. 뚫어 보겠습니다. 살살. 한 5mm 정도. 여기 한 8mm 이상은 들어가야 또 빼서 한번 보고. 조금 들어갔는데 큰 걸로. 얘는 안 걸려. 뭐냐? 걸려서 안 들어가네. 자, 잠깐만. 요거 한번 좀 갈고요. 요 빠꾸탭이 용접똥이 있어서 안 들어가서 잠깐 갈았고요. 자, 이제 들어가서 걸리는데, 에이? 망가진다. 안 물려. 여기서 조금 더 큰 걸로. 이게 5mm예요. 이게 4mm. 오케이.
어휴. 요만큼만. 좋아. 자, 한번 다시. 에이? 이 헛도는데? <laughs> 이게 풀린 건지 이게 뭐 다 빠스러진 건지, 빠스러졌으면 버린 건데 풀리기를 바라면서. 우와! <laughs> 나왔습니다. 와, 뭐 연료통에는 손상 없이. 아, 얘들은 왜 남링을 안 넣고, 아, 여기 동링을 넣네요. 동링. 자, 한번. 야. 얘들은 그래도 링을 넣네요. 보통은 링이 안 들어있는데, 아, 링이 있어서 오히려 좀 빠졌는지 모르겠어요. 이게 5mm 드릴날이 들어가면 요 머리 있는 쪽이 꽉 차요. 꽉 물어서 튼튼하게 이렇게 하면 빠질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여기 저 라디우스, 프리머스, 뭐 옵티머스 할 거 없이 구형 조금 오래된 것들은 남링이 안 들어있으니까 뺄 때 좀 시간을 좀 갖고 윤활제 계속 뿌려가면서 맨날 며칠 살살 달구면서 천천히 한번 해보세요. 천천히. 결국 안 되면 이제 이렇게 빠꾸탭 들이대야 되는데, 잘못하면 그냥 귀한 버너 또 아웃돼 버리면 안 되니까. 자, 오늘 RADIUS 43 멀리서 온 거 수리해봤습니다. blue sun이었습니다.